오늘 하루 어떻게 시작하셨나요? 혹시 눈을 뜨자마자 밀려오는 걱정과 어제의 후회로 하루를 여셨나요? 우리가 아침에 눈을 떠 가장 먼저 스스로에게 건네는 그 말 한마디가 사실은 그날 하루 전체의 방향을 결정짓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만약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당신의 소중한 사람에게도 이 긍정의 에너지를 선물해 주시는 건 어떨까요? 당신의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이 당신의 삶의 축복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우리가 하는 말을 언제나 가장 가까이에서 듣고 있는 첫 번째 청중입니다. 그리고 하루가 시작되는 그 찰나의 순간 당신이 어떤 생각의 틀을 세우느냐에 따라 당신의 하루는 성공으로 향할 수도 혹은 고투로 채워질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눈을 뜨자마자 잘못된 것들부터 떠올립니다. 스트레스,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과거의 실패, 그리고 왜 내 삶은 이토록 제자리에 멈춰 있는가에 대한 이유들. 그리고는 어떻게 할까요? 알람을 끄고 다시 잠을 청하거나 침대에서 꾸물거리며 망설입니다. 발이 채 바닥에 닿기도 전에 의심이라는 안개가 마음속에 스며들도록 내버려 두는 것이죠. 하지만 성공하고 자신감 넘치며 동기부여가 잘된 사람들의 아침은 다릅니다. 그들은 아침의 주도권을 자신에게로 가져옵니다. 행동을 위한 최상의 상태로 마음을 준비시키죠. 그 비결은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에 있습니다. 바로 의도를 가지고 스스로에게 말을 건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알람이 울리는 바로 그 순간 당신 자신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선물해 보십시오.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 자신이다. 더 이상 환경을 탓하지 마십시오. 완벽한 순간이 오기를 막여히 기다리지도 마십시오. 외부의 힘이 당신의 행복이나 성공을 좌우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세요. 당신은 결코 무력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선택과 생각, 그리고 행동을 온전히 통제할 수 있는 힘을 가졌습니다. 오늘 당신이 내리는 모든 결정이 당신의 미래를 조각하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만약 지금 당신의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새로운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위대한 일을 성취할 능력이 있다. 당신은 정말로 그럴 능력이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진 사람들과 당신의 유일한 차이점은 그들은 행동으로 옮길 수 있을 만큼 오랫동안 자기 자신을 믿어주었다는 것뿐입니다. 이것은 운이나 타고난 재능, 환경의 문제가 아닙니다. 두려울 때조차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가는 것, 하기 싫을 때에도 묵묵히 노력을 쌓아가는 것, 그리고 자기 의심이 당신을 작은 존재로 머물게 두는 것을 단호히 거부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만약 당신 스스로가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다고 믿지 않는다면 당신은 시도조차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시도하지 않는다면 당신에게 어떤 가능성이 잠재되어 있는지 영원히 알 수 없게 되겠죠. 다음으로 이 사실을 스스로에게 상기시켜주세요. 나는 문제 대신 해결책에 집중하기로 선택한다. 솔직히 말해 인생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도전 과제를 던져줄 것입니다. 그때마다 그 문제에 압도되어 주저앉을 수도 있고 아니면 관점을 전환하도록 스스로를 훈련시킬 수도 있습니다. 모든 문제에는 해결책이 존재하고 모든 좌절은 배움의 기회이며 모든 장애물은 당신이 그것을 얼마나 간절히 원하는지를 시험하는 테스트입니다. 그러니 불평하거나 막막해하는 대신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하십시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다음 단계는 무엇인가? 진정한 발전은 문제에 머무르는 것을 멈추고 그것을 해결하기 시작할 때 일어납니다. 두려움은 언제나 우리를 찾아올 것입니다. 그것은 성장의 과정에 포함된 자연스러운 일부입니다. 하지만 두려움이 찾아왔다고 해서 우리가 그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 매일 아침 스스로에게 다짐하십시오. 나는 두려움이 나를 멈추게 두지 않을 것이다. 두려움은 사실이 아닌 그저 하나의 감정일 뿐입니다. 그것은 당신을 안전하게 지키려는 뇌의 방어기제이지만 안전이 성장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안전지대는 당신이 꿈꾸는 삶을 가져다주지 않습니다. 그저 당신을 지금 있는 곳에 머물게 할 뿐이죠. 앞으로 나아갈 유일한 방법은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자기 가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김에 당신이 꼭 들어야 할 말이 있습니다. 나는 사랑과 성공, 그리고 행복을 누릴 자격이 충분하다.
이것은 노력해서 얻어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누군가가 인정해 주어야만 생기는 것도 아닙니다. 좋은 것들을 누리기 위해 허락을 받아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당신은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충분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이 사실을 믿지 않는다면 당신은 무의식적으로 그 좋은 것들을 밀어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는 스스로가 위대함을 누릴 자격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처럼 행동하기 시작하십시오. 매일 아침 이렇게 되뇌세요. 나는 회복력이 강한 사람이다. 나는 무엇이든 감당할 수 있다. 당신은 실제로 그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미 인생 최악의 날들을 100% 이겨냈습니다. 당신을 무너뜨릴 것이라고 생각했던 수많은 일들을 통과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그 어느 때보다 더 강하고 더 현명하며 더 유능한 모습으로 여기에 서 있습니다. 오늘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당신에게는 그것을 마주할 힘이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인생의 판도를 바꾸는 열쇠입니다. 그러니 하루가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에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이라는 새로운 날과 앞으로 펼쳐질 기회들에 감사한다. 삶이 아무리 힘들게 느껴질지라도 감사할 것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감사는 당신의 초점을 바꿉니다. 부정적인 생각의 늪에서 당신을 끌어내고 당신이 이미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는지 상기시켜줍니다. 그리고 당신이 가진 것에 감사할 때 더 많은 좋은 것들이 들어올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여기 당신이 믿어야 할 가장 중요한 진실 중 하나가 있습니다. 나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존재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실수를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차이는 실패를 끝이라고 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실패를 교훈으로 여깁니다. 모든 경험, 모든 좌절, 모든 도전이 당신을 더욱 강한 존재로 빚어가고 있습니다. 완벽함을 기대하는 것을 멈추고 성장의 과정을 끌어안으십시오. 아침에 당신이 해야 할 다음 말은 이것이어야 합니다. 나는 오늘 바로 지금 행동하기로 선택한다. 내일이 아닙니다. 언젠가가 아닙니다. 준비가 다 되었다고 느껴질 때가 아닙니다.
완벽한 때를 기다리는 것은 당신이 스스로에게 하는 가장 큰 거짓말입니다. 완벽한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 비록 모든 것이 불확실하고 모든 답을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말입니다. 행동이야말로 그저 꿈만 꾸는 사람과 꿈을 현실로 만드는 사람을 구분짓는 유일한 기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을 당신의 매일의 신조로 삼으십시오. 나는 나 자신을 믿는다. 다른 누구도 나를 믿어주지 않을 때에도, 상황이 힘들 때에도, 그러고 싶지 않은 기분이 들 때에도 믿음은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믿기로 선택하는 그 순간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 글을 그저 읽거나 생각만 하지 마십시오. 매일 아침 소리 내어 말하십시오. 당신이 입으로 내뱉는 말은 당신이 믿게 되는 생각이 되고 당신이 믿는 생각은 당신이 살아가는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나아가 행동하십시오. 당신은 위대한 일을 이룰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을 말하고 믿고 가슴 깊이 새기십시오. 그것이 바로 진실이니까요. 우리 대부분은 스스로를 의심하는데 너무나 많은 시간을 보낸 나머지 우리가 진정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잊어버리곤 합니다. 과거의 실패, 타인의 비판, 그리고 막연한 두려움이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하지만 현실은 당신과 당신이 원하는 삶 사이에 놓인 유일한 장애물은 바로 그것을 이룰 수 있다는 당신 자신의 믿음뿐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존경하는 성공한 사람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들은 당신이 갖지 못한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성공으로 가는 지도를 손에 쥐고 시작한 것도 아닙니다. 그들과 당신의 유일한 차이점은 그들은 스스로가 할 수 있다고 결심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두려울 때에도 행동했고 모든 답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에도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누군가 나타나 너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말해주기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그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당신이 매일 해야 할 일입니다. 자기 의심 속에 갇혀 머물러 있거나 아니면 성공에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갖추고 있음을 스스로에게 상기시키거나 당신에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당신 인생 최악의 날들을 100% 살아남았습니다. 당신을 무너뜨릴 것 같았던 장애물과 좌절, 그리고 도전을 극복해냈습니다.
당신은 여전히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당신은 스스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은 스스로가 깨닫는 것보다 훨씬 회복력이 강하며 다음에 다가올 어떤 것이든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시작도 하기 전에 스스로를 설득하여 성공에서 멀어진다는 것입니다. 나는 똑똑하지 않아, 나는 경험이 부족해, 실패하면 어떡하지? 와 같은 생각들이 싹을 틔우기도 전에 꿈을 죽여버립니다. 진실은 당신이 지금 당장 모든 답을 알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완벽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시작하기만 하면 됩니다. 성공이란 가장 재능이 뛰어나거나 자격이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하기를 거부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위대한 것을 성취한 모든 사람은 초보자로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전문가가 아니었고 모든 것을 파악하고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나아가면서 배웠고 실수했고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잠재력이 무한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당신이 스스로에게 부과하는 한계를 제외하고는 당신이 성취할 수 있는 것에는 한계가 없습니다. 자신감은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린다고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함으로써 생겨납니다. 안전지대를 벗어나 두려움에 맞서고 어려운 일을 해내면서 스스로에게 거듭 증명해냄으로써 얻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많이 할수록 당신은 더욱 강해집니다. 성공은 실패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뚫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실패로부터 배우고 모든 좌절을 더 위대한 것을 향한 디딤돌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결심하십시오. 당신은 유능하며 성공할 자격이 있고 당신이 원하는 삶을 향해 아주 작은 발걸음이라도 내디딜 것이라고. 그리고 내일도 그 다음 날도 그렇게 하십시오. 위대한 일을 이루는 유일한 방법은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은 당신의 뇌에 깊이 각인된 생존 본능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느끼는 대부분의 두려움은 생존이 아닌 불편함, 불확실함, 그리고 미지의 세계로 발을 내딛는 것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만약 당신이 두려움의 선택을 맡긴다면 당신은 평생을 같은 자리에 머물며 당신의 진정한 가능성을 확인하지 못한 채 살게 될 것입니다. 두려움은 행동하기 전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행동하기 때문에 사라지는 것입니다. 당신을 망설이게 하는 두려움은 당신을 성장시키려는 신호이지 멈추라는 신호가 아닙니다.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은 두려움의 반대편에 있습니다. 당신이 꿈꾸는 삶, 갈망하는 성공, 당신을 변화시킬 경험들, 그 모든 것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두려움은 일시적이지만 후회는 영원히 남습니다. 먼 훗날 당신의 삶을 돌아볼 때 가장 후회되는 것은 시도했다가 실패한 순간이 아닐 것입니다. 두려움 때문에, 의심 때문에, 스스로를 믿는 대신 안전한 길을 택했기 때문에 시도조차 해보지 못했던 바로 그 순간들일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움을 느끼고 그것을 인정한 뒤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동하십시오. 당신은 당신의 두려움보다 강하고 당신의 미래는 바로 당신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제 당신의 가치는 외부의 것들, 타인의 인정이나 당신의 성취로 측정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가치는 조건부적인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있는 모습 그대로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당신이 이 사실을 온전히 믿는 순간 당신의 세상은 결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당신을 지치게 하는 관계를 용납하지 않을 것이고 당신의 잠재력을 향해 당당히 나아갈 것입니다. 당신의 과거도 타인의 생각도 당신이 완벽한지 아닌지도 당신의 가치를 정의할 수 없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본질적이며 흔들리지 않으며 타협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가치를 스스로 인정하십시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성공할 자격이 있으며 행복할 자격이 있습니다. 이 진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은 당신 삶의